안녕하세요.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의 이론 종목은 바로 폴라리스 오피스와 폴라리스 AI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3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자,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최근에 계속해서 주가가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가 이게 AI 쪽도 마찬가지지만 폴라리스 그룹도 우리가 좀 관심을 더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폴라리스 AI가 폴라리스 쉐어 지분을 취득을 했다고 하면서 블록체인 AI 사업에 대한 강화를 의지를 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폴라리스 AI는 블록체인 전문 기업인 폴라리스 쉐어테크의 주식 약 47%를 취득한다라고 27일 날 밝혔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블록체인 사업 분야에서의 협업을 강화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와 AI 이쪽 이 종목들이 앞으로 추가적으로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어디인지, 그리고 오늘 아침에 시가 베팅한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도 같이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폴라리스 오피스 먼저 우리가 살펴볼게요. 자, 우선은 6,590원 자리가 여기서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다. 1차 반등 자리, 2차 반등은 5,480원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더 추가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6,590원 여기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2차 추가 매수는 5,480원 자리에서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추가적으로 매수 비중 실어가지고 평단가 낮추시고 비중도 실으셔가지고 우리가 차후에 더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 누구다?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해서 우리가 주봉상 보시면요. 여전히 주가가 지금 밑바닥에서 올라가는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월봉상으로 좀 깔끔하게 보시면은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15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바닥에서 주가가 횡보하다가 거의 뭐 9년 만에 뭐다 뚫어주었다는 것이, 어디를? 6,770원 자리를. 6,770원 자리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저항대 이 라인을, 그죠? 여기서 돌파 못했던 자리를 올해 들어서 돌파해주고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은 크게 여전히 나쁘지가 않다. 자, 그러면서 지금 계속해서 좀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어느 순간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면서 뭐다? 매도세가 들어오고 펑 터지는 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산 로보틱스 보세요. 자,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어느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졌다? 이렇게 계속해서 매도세가 나오다가 거래량 탕 터지면서 좀 이제 급등세 추세 나오니까 그 이후에 이런 식으로 폭등 나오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폴라리스 오피스도 지금 주가가 크게 저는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 자리와 이 자리 1차 추가 매수 가능한 자리에서 매수하셔가지고 평단가 낮추시고 차후에 반등 나올 때 좀 대응하시면서 더 오히려 수익권을 크게 벌어가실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여러 번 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봉 LS와 대성창투 오늘 우리가 아침에 시가 베팅을 했는데요. 자, 대봉 LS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를 보시면요. 자, 오늘 지금 대봉 LS는 수익권으로 오늘 종가가 마감이 되었죠. 그래서 1970원 돌파하면은 폭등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눌림목 자리에서 우리가 좀 적절하게 들어간 종목이고, 대성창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오늘 지금 장 초반에 6%까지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시가는 0.24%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5% 이상 우리가 수익을 챙겨간 종목이에요. 자, 요러한 종목들이 이제 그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거는요, 1호 무료 주식 정보방에서 매일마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도 받아가실 수 있게끔 무료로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남기시는 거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요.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되겠고, 어저께는 우리가 그 삼천당 제약을 딱 하나 했어요. 그래서 삼천당 제약이 오늘도 지금보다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장중에 상한가까지 근접했고요. 나머지 물량은 우리가 홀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일도 3월 28일 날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선별해서 여기다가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 올려드릴 거니까요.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좀 내일은 과연 어떤 종목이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지 모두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가 베팅은 제가 8시 50분 전에 올려드리니까요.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래서 폴라리스오피스는 지금 월봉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9,790원까지 올라올 수 있고요. 돌파하면은 13,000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좀 더 여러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오늘도 이제 외국인과 지금 기관, 금융투자 쪽에서 연속적으로 순매수하는 모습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전히 개인들의 총 순매수가 많긴 하지만 물량을 지금 외국인 쪽에서 야금야금 받아먹고 있는 모습이고, 기관과 금융투자 쪽에서도 지금 적지 않게 순매수 물량을 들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폴라리스 AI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폴라리스오피스 AI가 오늘 2330원 자리에서 딱 종가가 마감이 되었네요. 이 말은 무슨 말이다? 내일 저는 반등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디까지? 2600원까지 올라올 수 있고요. 여기를 좀 강하게 돌파하면은 2850원 돌파하고 날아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폴라리스 AI는 이제 대시세가 좀, 대시세는 사실상 2850원을 돌파할 때 시작이 될 수 있고요. 지금은 반등 자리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상도 우리가 좀 깔끔하게 보았을 때 3150원을 돌파하면은 3,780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이제 폴라리스 AI도 좀 긴 흐름으로 보았을 때 나쁘지 않은 종목이고, 외국인이 오늘과 어제 지금 연달아 지금 순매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반등 자리 나왔으니까요. 내일은 우리가 좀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기타 관련해 가지고 제가 투자 보고서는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제 폴라리스라고 검색하시면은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레포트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폴라리스 오피스와 폴라리스 AI 투자 보고서를 만들어 놨으니까요. 좀 더 디테일한 투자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폴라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투자 보고서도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예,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받아가시고요. 총 주식수, 유통 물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외국인과 기관, 세력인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목표가 계산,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1차 매도 타점과 2차 매수 타점, 그리고 향후 전망 및 상승, 하락 재료와 더불어 계약 공시 호재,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모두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폴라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짧고 굵게 좀 중요한 이야기 말씀을 드릴 거고요. 4월 달에 강하게 또 상승할 수 있는 종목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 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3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010-2287-9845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